업데이트 시월 이십일일 업데이트 안내. 안녕하세요, 좀비고등학교 기획자 에셀입니다. 지난 한 주는 할로윈 에스엔에스 이벤트를 시작으로 다양한 플랫폼에서 뜨거운 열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할로윈의 새로운 빌런으로 등장한 레비와 블루빗. 이들은 남은 기간 동안 유저 여러분들께 또 어떤 장난스러운 게임을 진행하게 될까요? 남은 할로윈 에스엔에스 이벤트와 이제 바로 다음 주로 다가온 할로윈 인게임 업데이트. 내일은 시월 이십일일에 트위터에서 남은 할로윈 에스엔에스 이벤트를 한다고 하고 다음 주에는 할로윈 인게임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네요. 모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금주 업데이트는 할로윈 업데이트에 집중하기 위해 달맞이 상점 종료 및 기타 버그 수정 등으로 간단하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업데이트 안내, 달맞이 상점 운영 종료 안내. 추석 이벤트 전용 삼, 상점이었던 달맞이 상점의 운영이 이십일일 업데이트로 점검, 어, 종료됩니다. 이십일일 업데이트 점검으로 소지하고 계신 보름달 코인의 회수도 함께 진행될 예정이니 아직 소비하지 못한 보름달 코인이 있다면 점검 전까지 모두 소진하시기 바랍니다. 각종 버그 수정, ladder, 아이언 등급 엠블럼 설명 표기 오류, 장기 부재 클랜 마스터 승계 시스템에서 육십 일 이상 접속하지 않은 유저가 클랜 마스터 승계 대상에 선정되는 오류. 서버 점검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 목요일 오후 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약 구십 분 동안, 아, 세 시 삼십 분까지네? 구십 분 동안 진행된다고 하네요. 에스엔에스 이벤트가 트위터가 마지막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내일 진행이 되고요. 다음 주에는 드디어 모두가 기다려온 이제 레비와 블루빗과 현피를 떠서 코인을 뜯어내는 이제 인게임 이벤트가 나온다고 해요. 모두 아주 기대가 되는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